목표가 내년 오십 개 채워서 기네스북 올리는 거 목표라서.
아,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할 수 있죠.
지난번에 복도에서 한번 봤잖아요.
가능하다면 즉석 선배와 닭가슴살 먹겠습니다.
네 시 삼십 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첫출근 두 번째 출연자 최지은입니다. 국제협력과 일 일 인턴을 하게 되었는데요. 좀 떨리기도 하지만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 다섯 시입니다. 티엠아이를 하나 뿌려보자면 촬영 미팅 때 정부 청사를 갔었거든요. 근데 정말 복도에서 우연히 장관님을 마주쳤어요. 과연 저를 기억하실까요? 과연 인턴의 가방에는 무엇이 들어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지금 나가보도록 할게요. 저는 지금 여의도역에서 내렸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. 지금 현장에 도착을 했고요. 이렇게 포스터도 있습니다. 저희 멘토님들을 한번 만나뵈야 될 것 같은데.
최지은 선생님 되세요?
아, 네, 맞습니다.
아, 저는 저희 통일부 국제협력과 한동기 사무관이고요.
<laughs> 아, 네.
국제협력과 임지은 주무관입니다.
아, 아.
오거나이저 이름표거든요. 오늘 저랑 이름이 똑같으시네요.
네. 어, 이거 음...
<laughs>
오늘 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.
음,
세션이 무려 마흔여섯 개나 돼요.
마흔여섯 개요?
예, 목표가 내년 오십 개 채워서 기네스북 올리는 거 목표라서.
아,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할 수 있죠.
<laughs>
여러분 반갑습니다. 대한민국 통일부 장관 이인영입니다.
그리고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다 관련 기관.
네, 관련 기관 기관장님들, 평화공공외교협력단 대학생분들, 그리고 기자분들 소수 인원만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으로 참석을 하시고 온라인으로 지금 유튜브 생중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, 같이 접속해서 보고 계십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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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라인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
지난번에 복도에서 한번 봤잖아요.
저는 정말 기억 못할 줄 알았어요. 그때 제가 좀 후줄근하게 갔어가지고.
그때 모습이 지금 모습보다 절대로 모자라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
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
개식 전에 가장 중요한 게 있었는데 빡가방에서 바빠가지고 빠뜨렸는데 혹시 뭔지 아세요?
네.
우리 국제협력과 소개를 빠뜨렸어요.
아,
그러니까 말 그대로 국제협력이잖아요. 미국, 중국, 일본, 러시아 주변 사방하고 이 공공외교하는 게 가장 첫 번째 목적이고요.
음.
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독일, 유럽, 영연방. 우리 과는 이제 국제사회에 설득을 해서 지지하고 확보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요. 예.
정말 말 그대로 국제협력과처럼 되게 다양한 나라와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좀 알게 되었고, 혹시 아주 만약에 제가 통일부에 취업을 하게 된다면 혹시 국제협력과에 제가 가도 될까요?
예. 예, 예. 예, 예. 음. 예. 통일을 위해서 내 한번 기꺼이 바치겠다. 그런 정신 자세와 마음가짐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번에 통일부 국제협력과에서 꼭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 네. 네, 화이팅!
화이팅!
본격적으로 세션이 진행되거든요.
아,
지금 여기서 시작하니까 빨리 들어가 보죠.
네.
룸 투에서 진행하는 현인대화 세션 잠깐 보셨는데요.
네. 네.
사실 그 시간에 다른 세션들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어요. 룸 원부터 포까지 있는데 총괄로서 문제 없나 체크해야 되거든요.
네.
살펴보러 가볼게요.
네, 좋습니다.
네.
So show that the trust 희망사항. Vision world would impact.
다행히 이상 없이 잘 송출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
그렇죠? 네.
<laughs> 준비 과정이 얼마나 철저했으면 되게 많이 확인하셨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.
음. 아.
포럼 현장에서 좀 저랑 나이대가 비슷한 분들을 지금 찾게 되었는데요. 혹시 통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통일보다는 어떤 평화 유지라든가 평화 협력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라든가 좀 그런 새로운 가치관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.
음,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.
Wow!
국제협력과 정말 바쁘게 돌아가는구나, 이거를 한 번 더 깨달았던 것 같아요.
음. 아, 알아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요즘 대학생들은 뭐 하고 놀아요?
혹시 밸런스 게임 아세요?
궁금해요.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.
그러면 밸런스 게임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출근 시간 오 분인 과장님 옆집 살기, 출근 시간 두 시간 거리 살기.
<laughs> 아, 출근 거리 오 분 과장님 옆집이죠.
Wow!
저는 과장님 옆집 너무 좋네요.
아, <laughs> 그 이유가 있으실까요?
<laughs> 오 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네요. 많은 걸 감내할 만한 매력이 있는 옵션인 것 같아요.
일주일 동안 닭가슴살만 먹기, 일주일 동안 직속 선배랑 코스 요리 먹기.
음. 아, 닭가슴살을 먹을 건데 아, 일주일 코스 먹으면 살이 너무 찔 것 같아요.
Wow!
아, 정말 그런 이유일까요?
그렇죠. 네, 건강상의 이유로 가능하다면 직속 선배와 닭가슴살 먹겠습니다.
음. <laughs>
<laughs> 보고 계시 세션들이 다 진행이 시작이 됐는데요.
네.
오전에 했던 것처럼 각 방에 들어가서 점검을 해야 되는데 직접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?
그러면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화이팅!
Taking place.
두 번째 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
Economic environment.
딱히 특별한 문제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모든 방을 다 점검을 했고, 저는 이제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.
잘 돌아보고 오셨어요?
특별히 문제되는 점은 정말 없었고요.
음, 세션 진행되는 시간 동안에도 계속 점검해가지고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잘 체크해주세요.
네.
Wow!
아직도 여기 계세요?
네.
시간이 꽤 늦었는데?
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.
아, 이거 다행이네요.
<laughs>
혹시 오늘 뭐 어떤 느낀 소감 같은 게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?
정말 다 함께 고민하고 함께하고 있다는 걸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. 정말 좋았습니다.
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고 발걸음도 가볍게 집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다음번에 한번 통일부에서 뵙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네.
국제협력과 일일 인턴으로서 일을 수행하게 되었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도 한반도 국제평화포럼에 참가할 수 있게 되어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. 현장에 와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고 토론을 되게 열띠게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 현장에 와는 것만으로도 정말 많은 공부가 되었다고 생각을 했어요. 책을 읽고 기사를 읽어서 하는 공부가 아닌 현장에서 하는 공부가 확실히 더 와닿고 많은 생각들을 느끼게 되더라고요. 일일 인턴으로서 일을 했다라고 하지만 저는 사실 많은 걸 공부해간 경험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함께 고민.
하나, 둘.
저는 놀아 먹을 거예요.
<laughs>
가시면서 하나 드세요.
오늘 하루 힘들었으니.
네.